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삶의 마지막 장을 어떻게 써내려갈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부터 시작될 이야기는 바로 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주 특별한 여정을 떠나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의 시간과 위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 순간을 공유하며 삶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고 계신가요? 노년의 그림자, 현실적인 질문. 우리는 종종 잊고 살아갑니다. 열심히 살아온 삶의 끝자락에서 맞닥뜨리는 현실의 무게를 말이죠. 여기 칠십육 세의 박 선생님이 계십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셨지만 막상 은퇴 후에는 경제적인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셨죠. 마치 우리가 어릴 적 배웠던 그 사실, 그러니까 해파리는 심장이 없다는 놀라운 사실처럼 노년의 삶은 예상치 못한 난관으로 가득 차 있을 수 있습니다. 소득 불평등이 사회적 이동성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학계의 뜨거운 논쟁처럼 노년의 빈곤 문제는 결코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의 책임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박 선생님은 오늘도 새벽부터 폐지를 주우러 나섭니다. 과연 그의 삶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박 선생님의 낡은 손수레가 새벽 어둠을 가르며 삐걱거리는 소리는 마치 대한민국 노년층의 뼈 마디마디에서 울리는 절규와 같습니다. 통계청의 냉정한 숫자들은 그저 고령화 사회라는 단어로 포장되지만 그 이면에는 박 선생님처럼 삶의 무게에 짓눌린 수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초고령 사회라는 시한폭탄을 끌어안고 있는 셈입니다. 일본과 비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일본 역시 고령화 문제로 심각한 몸살을 앓고 있지만 한국의 고령화 속도는 그보다 훨씬 가파릅니다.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속도로 늙어가고 있는 것이죠. 한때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시골 마을들은 이제 노인들만이 덩그러니 남은 텅 빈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마을 어귀의 보건소는 그나마 활기가 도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굽은 허리를 지팡이에 의지한 노인들이 삼삼오오 모여 앉아 서로의 안부를 묻고 약봉지를 받아들고 돌아가는 모습은 마치 흑백 영화의 한 장면처럼 낯설고 슬픕니다. 통계는 숫자를 말하지만 숫자는 모든 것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통계 너머에는 말 못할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박 선생님처럼 폐지를 줍는 노인들의 모습은 단순한 경제적인 어려움을 넘어 사회 안전망의 부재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노인 복지 예산 확대라는 구호는 요란하지만 정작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그 혜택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마치 텅 빈 메아리처럼 공허하게 울릴 뿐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부모님 혹은 조부모님께서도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계시지는 않나요? 아니면 바로 여러분 자신이 이러한 현실과 마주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혼자 끙끙 앓고 있는 고통은 나누면 반으로 줄어들고 함께 고민하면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외면하는 현실은 결국 우리 자신의 미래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최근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칠십 대 이상의 노인들에게 규칙적인 운동과 더불어 인지훈련을 병행했을 때 치매 발병률을 현저하게 낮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녹슨 기계에 기름칠을 하듯 뇌에도 꾸준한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당장 먹고 살기 힘든 노인들에게 운동과 인지훈련은 사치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박 선생님은 새벽 폐지 수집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낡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 가락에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어깨를 들썩입니다. 마치 잊고 있었던 젊은 날의 기억을 떠올리는 듯 희미한 미소를 짓습니다. 삶의 고단함 속에서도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그의 모습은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과연 박 선생님은 이 고된 삶 속에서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요? 한 가지 덧붙이자면 인간의 뇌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구십 세가 넘은 노인들의 뇌에서도 새로운 신경세포가 생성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마치 늙은 나무에서 새싹이 돋아나는 것처럼 인간의 잠재력은 무한합니다. 장수사회의 윤리적 딜레마라는 어려운 주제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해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하지만 박 선생님은 오늘따라 유난히 힘이 없습니다. 며칠 전부터 허리가 아프다고 하셨는데 오늘은 걸음걸이조차 힘겨워 보입니다. 손수레를 끌던 손을 멈추고 잠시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는 모습이 안쓰럽습니다. 과연 그는 무사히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예상치 못한 불행이 그를 덮칠지도 모릅니다. 벤치에 앉아 힘겹게 숨을 고르는 박 선생님의 모습은 마치 고장난 시계처럼 멈춰버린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곁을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저 무심하게 자신의 갈 길을 갈 뿐입니다. 아무도 그의 고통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고독한 풍경. 그 순간 우리는 또 다른 고독한 삶, 이순자 씨의 이야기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육십팔 세의 이순자 씨는 몇 년 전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쓰러진 남편을 홀로 간병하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 남부러울 것 없이 행복했던 그녀의 삶은 남편의 병환 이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때 건설 현장에서 땀 흘리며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듬직한 남편은 이제 휠체어에 앉아 하루 종일 멍하니 허공만 바라볼 뿐입니다. 말 한마디 제대로 할 수 없는 남편을 보며 이순자 씨는 매일 밤 눈물로 지새웁니다.
여보, 제발 눈 좀 깜빡여 봐요. 내 목소리 들려요? 그녀는 매일 남편에게 말을 걸지만 돌아오는 것은 텅 빈 침묵뿐입니다. 남편의 식사부터 용변 처리, 목욕까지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해야 하는 이순자 씨의 하루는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 제대로 된 식사조차 챙겨 먹기 힘들고 밤에는 남편이 깰까봐 제대로 잠을 이루지도 못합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고 목소리는 점점 더 갈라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일한 낙은 가끔 동네 슈퍼에 들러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조차 쉽지 않습니다. 남편을 혼자 집에 두고 나오는 것이 늘 불안하고 혹시 무슨 일이 생길까봐 마음을 졸입니다. 슈퍼 주인 아주머니는 그런 그녀를 안쓰럽게 바라봅니다. 이 여사, 요즘 얼굴이 더 안 좋아졌네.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나한테 얘기해. 내가 뭐라도 도와줄게. 하지만 이순자 씨는 그저 씁쓸하게 웃을 뿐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통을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을 수 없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멀리 타지에 나가 살고 있고 혹시라도 걱정할까봐 자신의 힘든 상황을 숨기고 있습니다. 그녀는 철저히 혼자입니다. 마치 깊은 바닷속에 홀로 남겨진 듯 끝없이 가라앉는 기분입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배우자를 간병하는 사람들은 일반인에 비해 우울증 발병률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특히 사회적 고립은 우울증을 더욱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이순자 씨 역시 극심한 고립감 속에서 서서히 무너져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녀의 절규는 과연 누구에게 닿을 수 있을까요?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주간보호센터에 대한 정보를 우연히 접하게 됩니다. 치매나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을 낮 시간 동안 돌봐주는 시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남편을 다른 사람에게 맡긴다는 것이 왠지 모르게 죄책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다는 절박함에 결국 주간보호센터에 남편을 맡기기로 결심합니다. 주간보호센터에 처음 간 날, 이순자 씨는 낯선 환경에 어색해하는 남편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센터 직원들의 따뜻한 배려와 친절한 보살핌 덕분에 남편은 금세 안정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남편뿐만 아니라 이순자 씨에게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주간보호센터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이순자 씨는 잊고 지냈던 웃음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간병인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면서 그녀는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굳어있던 몸과 마음에 따뜻한 햇살이 스며드는 듯 그녀는 서서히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어느 날 주간보호센터에서 미술치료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순자 씨는 붓을 들고 떨리는 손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그린 것은 놀랍게도 푸른 바다였습니다. 거친 파도가 넘실거리는 바다를 그리면서 그녀는 그동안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슬픔과 고통을 캔버스에 쏟아냈습니다. 그림을 다 그리고 난 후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해방감과 희망의 눈물이었습니다. 이상하네. 이렇게 그림을 그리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것 같아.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운 것입니다. 주간보호센터는 단순한 돌봄 시설이 아니라 그녀에게 새로운 삶의 활력소를 불어넣어주는 공간이었습니다. 간병으로 지쳐있던 그녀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준 것입니다. 과연 이순자 씨는 앞으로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던져줄까요?
여기서 잠깐 아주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미술 치료는 노인들의 인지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붓을 잡고 색깔을 선택하는 과정 자체가 뇌를 자극하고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순자 씨의 그림 실력이 갑자기 늘어난 것은 어쩌면 뇌 기능이 활성화된 덕분일지도 모릅니다. 사회적 처방이라는 개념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는 의학적인 치료뿐만 아니라 사회적 연결을 통해 환자의 건강과 복지를 증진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순자 씨의 사례는 사회적 처방이 얼마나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단순히 약을 먹는 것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사회적 연결을 통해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과연 모든 노인들이 이순자 씨처럼 주간보호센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직도 많은 노인들이 사회적 고립 속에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순자 씨의 이야기는 희망을 보여주지만 여전히 많은 노인들이 사회적 연결망 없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현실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어쩌면 커뮤니티 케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일본은 이미 오래전부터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하여 다양한 커뮤니티 케어 시스템을 구축해왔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노인들을 위한 시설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가 노인들을 돌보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많은 마을에서는 자원봉사자들이 노인들의 집을 방문하여 말벗이 되어주고 함께 식사를 하거나 산책을 하는 등의 활동을 지원합니다. 또 지역 주민들이 직접 노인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일본의 노인들은 사회적으로 고립되지 않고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 존중받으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덴마크의 사례도 주목할 만합니다. 덴마크는 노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여 경제적인 안정과 사회 참여를 동시에 돕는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덴마크의 많은 기업들은 노인들을 위한 파트타임 일자리를 제공하고 노인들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활용하여 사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노인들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면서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덴마크에서는 노인들이 직접 회사를 설립하여 운영하는 경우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젊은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사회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보람을 느낍니다. 여기서 잠깐, 노인들이 새로운 직업을 갖는 것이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는 과정에서 뇌가 활성화되고 인지 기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마치 이순자 씨가 그림을 그리면서 새로운 활력을 찾은 것처럼 노인들은 새로운 도전을 통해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덴마크에서는 노인들이 은퇴 후에도 활발하게 사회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정부가 다양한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노인들을 위한 직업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창업 자금을 지원하거나 기업들에게 노인 고용 장려금을 지급하는 등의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덴마크는 노인들이 은퇴 후에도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면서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었습니다. 적극적 노령화라는 개념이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등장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이 아니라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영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이상과는 거리가 멉니다. 많은 국가에서 노인들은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 문제, 사회적 고립 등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족 구성원의 변화와 핵가족화는 노인들을 더욱 고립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가족 제도를 통해 노인들이 가족 구성원들의 보살핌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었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혼자 사는 노인들이 늘어나면서 사회적인 지원 체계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사회는 과연 노인들을 위한 충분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을까요? 정부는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우리는 개인적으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은 외로움을 느끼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분들은 어떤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을까요? 이순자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단순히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커뮤니티 케어는 그 해답 중 하나가 될 수 있으며, 일본과 덴마크의 사례는 우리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입니다. 정부, 지역사회, 그리고 개인 모두가 함께 힘을 합쳐 노인들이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정부라면 어떤 정책을 펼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 중 노인이 있다면 그분에게 어떤 도움을 주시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스스로가 노인이 된다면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순자 씨는 그림을 통해 어떤 새로운 꿈을 꾸게 될까요? 자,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주변의 노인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작은 안부 전화 한 통, 따뜻한 차 한 잔이 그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지역사회의 노인복지 프로그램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자원봉사나 기부를 통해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도 있고 관련 정책에 대한 의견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스스로의 노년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건강관리, 경제적인 준비, 사회적인 관계 등 미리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인간의 뇌는 이십오 세까지 성장하며 그 이후에는 서서히 노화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꾸준한 학습과 활동은 뇌의 노화를 늦추고 인지 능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경 가소성이라는 개념입니다. 뇌는 끊임없이 변화하며 새로운 경험과 학습을 통해 새로운 연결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이와 관련하여 흥미로운 논쟁이 있습니다. 노년의 지혜는 경험에서 비롯되는 것인가, 아니면 뇌의 변화에서 비롯되는 것인가? 이는 여전히 학계에서 활발히 논의되는 주제입니다. 이순자 씨는 그림을 통해 잊고 지냈던 젊은 날의 꿈을 다시 꾸게 되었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것을요. 노년은 삶의 끝자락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갈 미래는 따뜻한 관심과 작은 실천들이 모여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밤, 편안한 밤 되세요.